안녕하세요, 여러분. Sophie Ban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일 일 일 단어, 한 단어만 챙겨가세요. 같이 해볼게요. 많이 하는 것보다 하루에 한 단어씩 또 이게 삼백육십오 일 꾸준히 쌓이다 보면은 어느새 그렇게 또 많아지잖아요. 아시죠? 그리고 말은 또 한 단어라고 했지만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다른 단어도 끌고 오면서 뭐 두 개 정도 재밌게 퀴즈까지 풀어보면서 우리 해볼게요. 요즘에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좀 건강에 대해서 지나치게 염려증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좀 오바, 육바를 할 때가 있죠. 이런 생활 속에서 쓰는 오바, 육바 조금 지나치면 요 말을 잘 할 수 있는 그 표현이 있습니다. 바로 우리는 오바까지만 하지만 영어에서 그 over 있잖아요. 그 over에다가 board만 붙이세요. 우리가 어떤 보드라고 할 때 overboard, 네, go overboard 라고 합니다. Go overboard. 지나치게 이렇게 넘어서서 뭔가를 할 때 쓸 수 있고요. 걔는 너무 과해, 심해, 오바야. 우리 한국어로 여러 가지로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만 항상 상황에 맞춰 쓰는 거 아시죠? 제가 조금 전에 육바까지 얘기를 했잖아요. 좀 너무 심해, 육바. 이렇게 말을 하고 싶다면은 go overboard 사이에 so 하나만 더 넣어주는 겁니다. Somebody goes so overboard. Somebody goes so overboard. 그렇다면 뭐가 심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줘야 되잖아요. 그때 전치사가 어떤 거에 붙어서 사람이 막 그런 집착증을 보이겠죠? 그래서 on을 쓰게 됩니다. Somebody goes overboard on something. 그 사람은 너무 모든 거에 그렇게 다 오바를 해 라고 한다면 주어를 <laughs> she로 잡아서 She goes so overboard on everything 라고 할 수 있겠죠. 여러분, 우리 주어를 you로 바꿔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? You go so overboard on everything. 잘하셨어요. 비슷한 말이 또 있습니다. 우리 연관지어서 같이 알아둘게요. 우리가 어떤 거의 위, 가장 위라고 하면은 top 이라는 말을 하지요. 그래서 어떤 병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병의 그림에 맞춰서 맨 위에 있으면은 뚜껑이라고 할 때 그 top도 쓰는 것도 아시죠? 그 뚜껑, 냄비 뚜껑 할 때 lid 말고 top. 그래서 이 top인 상태를 over, 넘어가면 그것 또한 지나치게 무엇을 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Over the top, over the top. 이 over the top은 somebody is over the top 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Somebody is over the top.
육바, 더 지나치다 라고 강조를 할 때는 조금 전에 썼던 so over the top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익힌 단어 퀴즈 풀면서 정리하고 마무리 여러분 걸로 꼭 잘해보세요. 저는 내일 일 일 일 단어에서 또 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Bye.